근데 제가 거기 갔다고 해서 상황이 바뀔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워낙
오송 참사에서 늑장대처로 공분을 사고 있는 김영환 충북지사가 참사 현장에 일찍 갔다고 해서 상황이 바뀔 것이 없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김영환 지사는 20일 오전 충북도청에 마련된 합동분향소에서 조문한 뒤 기자들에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유명을 달리하신 고인들의 명복을 빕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한없는 고통을 당하고 계신 유가족들에게 진심으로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죄송합니다. 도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야 하는 도지사로서 막중한 책임을 느끼고 있습니다. 모든 문제는 희생된 유가족의 심정으로 진실을 규명하고 책임자를 밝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개 숙여 희생된 분들에 대해서 사죄 말씀을 드리고 도민들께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사님 혹시 그 보고 1시간이나 늦어졌다는 논란이 있는데 언제 혹시 보고 처음 받으신 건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언제 혹시 보고 처음 받으신 건지?
제가 우선 경찰의 조사가 진행될 것이고 또 지금 국무총리실의 감찰이 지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모든 문제는 사실관계는 그때 다 밝혀지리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제가 그때 상황에서 우리 도의 전반적인 상황 6시 20분부터 회의를 통해서 파악한 것은 괴산댐을 가장 시급한 문제로 보고 있었고, 충주시장으로부터의 보고를 들어보면 괴산댐이 붕괴될 가능성이 있다는 보고와 괴산에서의 3,000 가구의 대피, 또 6,000명의 대피가 이루어졌다는 얘기를 듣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괴산댐의 월류가 진행되고 있었기 때문에 그걸 굉장히 심각하게 봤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무심천의 범람이 청주시민은 물론이고 충북도에 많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해서 동선을 괴산댐, 대청댐, 무심천, 그리고 오창, 고성, 고산 등등으로, 아니 옥산 등등으로 잡고 있었으나 9시 44분에 비서실장으로부터 오창에서의 침수 사고가 발생한 것을 보고를 받았고, 10시, 오송, 그리고 10시 10분에 한 명의 심정지와 한 명의 실종이 예상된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한두 명의 사상자가 났구나 그런 정도만 생각을 했고, 오송의 상황의 긴박성 또 이런 엄청난 사고가 일어났다는 생각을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걸 다녀오고 또 대청댐 안정돼 있다고 하기 때문에 괴산을 들려서 이제 옥산 들려서 또 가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심각한 상황에 대한 보고를 들었습니다. 7명 정도가 실종될 가능성이 있다는 보고를 듣고 급히 오송으로 가게 됐습니다. 경위는 그렇게 됐고 자세한 말씀은 조사 과정을 통해서 드리겠습니다.
충북지사하고 재난안전실장.
네.
근데 이제 그 말씀처럼 이제 그 컨트롤 타워 이제 책임자이신 지사께서 심각성을 좀 너무 늦게 파악하셨다라는 이제 비판이 있어요.
거기는 뭐 저도 그런 아쉬움이 있는데 제가 거기 갔다고 해서 상황이 바뀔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워낙 이게 지금 골든타임이 짧은 그런 상황에서 전개됐고, 제가 생각할 때는 임시 제방이 붕괴되는 상황에서는 어떠한 조치도 그 효력을 또 생명을 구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도의 최고 책임자로서 그 현장에 있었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더 긴박한 상황을 그때 당시에는 괴산댐 붕괴를 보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었다는 말씀드리고, 자세한 말씀은 국회에서 또 다음 주에 또 있을 그런 상임위가 있고 또 조사 과정을 통해서 하고 또 필요하시면 여러분한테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까지 제가 여러분들하고 접촉하지 않은 것은 지금 이 장례 절차가 필요하고 사태의 수습 필요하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충북도 차원에서 좀 어떻게 유족들한테 어떤 지원 하실 건지 마지막 말씀해 주시겠어요?
필요한 부분. 죄송합니다. 지금 이제 뭐?
충북도 차원에서 유족들한테 어떻게 지원해 주실 건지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우선 제일 중요한 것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 내용은
예. 제일 중요한 것은
예, 부지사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지사님 마지막으로 우리 이번 사태의 책임에 대해서
네, 죄송합니다.
여기까지만 답변해 주시죠,
네,
네,
기자님.
지사님 이번까지만 말씀해 주시고 가시면 될 것 같은데.
네, 자세한 사항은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영환 지사는 기자들과의 일문일답을 서둘러 마치고 합동 분향소를 빠져나갔습니다. 소셜미디어태희입니다.